자, 이어서 이 부 네 번째로 발표할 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업 굉장히 트렌디한 곳입니다. 요즘은 기업 홍보도 마케팅도 심지어 개인 콘텐츠도 영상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그야말로 영상 콘텐츠의 시대가 도래했는데요. 이번 기업, 텍스트 데이터를 디지털 콘텐츠 영상으로 자동 변환해주는 인공지능 기술로 영상 제작 장벽을 확연히 낮췄습니다. 여러분, 설레는 마음으로 웨인힐스 벤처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웨인힐스 벤처스입니다. 저는 웨인힐스 벤처스 알앤디팀 책임 문서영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텍스트를 영상으로 자동 변환하는 에이아이 비디오 컨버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직장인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 매일매일 밀려드는 텍스트 문서들 때문에 많이 피곤하시죠? 네, 텍스트 문서는 일일이 확인하는 것도 읽는 것도 그리고 기억하는 것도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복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핵심이 뭐야, 결론이 뭐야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텍스트는 이처럼 또 정보를 전달하는 데에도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대용량 텍스트를 영상으로 보여주면 보는 사람도 또 전달하는 사람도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 아주 긴 텍스트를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문서는 부산은행 은행장님의 어, 코로나 비대면 금융 서비스에 관련된 강의 자료입니다. 네, 기존 방식으로 먼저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영상 제작사에 의뢰하거나 아니면 프리랜서를 고용해서 영상을 만들 텐데요. 저희도 한번 이 방식으로 견적을 받아봤습니다. 우선 네 명의 기술자가 투입이 될 거고 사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 사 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비싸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요. 텍스트를 영상으로 전환하는 것까진 좋은데 이렇게 많은 비용을 써가면서 영상으로 만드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굉장히 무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희 웨인힐스 벤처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텍스트를 영상으로 아주 무리 없이 쉽고 빠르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어, 대용량 텍스트 문서를 아주 이해하기 쉬운 영상으로 인공지능이 바꿔줍니다. 사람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제작을 해주기 때문에 기술자나 관련 데이터나 그리고 시간과 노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에, 기존에 투입되는 자원의 구십 퍼센트까지 절감이 가능합니다.
네, 저희 에이아이 어, 컨버터는요, 열 페이지 이상의 분량의 텍스트를 열 문장의 핵심, 핵심 열 문장으로 요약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어, 요약된 문장은, 어, 요약된 문장과 어울리는 이미지, 음원, 그리고 영상 클립과 자동으로 매칭이 되면서 하나의 영상으로 완성됩니다. 완성된 영상은 이용자가 평소에 이용하는 에스엔에스 계정에 자동으로 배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서비스 시연 영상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음, 부산은행 은행장님의 어, 강의 자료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시면 텍스트를 인풋할 수 있고요. 현재 텍스트가 요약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요약된 텍스트와 어울리는 이미지들이 끌어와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와 텍스트가 하나로 병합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영상이 완성이 됐는데요. 네, 완성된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요약된 텍스트와 뒤에 어울리는 배경들, 그리고 영상 클립, 그리고 코로나의 심각성을 느끼게 해주는 배경음악까지 하나의 영상으로 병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영상의 퀄리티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과 비슷하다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제작한 영상에 대해서 이용자들 모두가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이용자들은 각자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만족도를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팔십 퍼센트만 자동으로 제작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이용자가 원하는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로 편집과 수정 가능하도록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다양한 영상을 지-, 영상 편집을 지원하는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그중에 모바일 기반의 키네, 키네마스터와 피씨 기반의 어도비를 저희 서비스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네, 저희 서비스는 경쟁사 대비 쉽고 빠르게 괜찮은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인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텍스트 요약, 데이터 검색 매칭, 자동 병합이라는 인공지능 기능을 저희, 저희 서비스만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 기능을 활용하시면 삼 분에서 오 분만 투자하시더라도 괜찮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세로축의 퀄리티 관점에서 어도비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어도비로 제작한 영상 콘텐츠보다 더 고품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웨인힐스벤처스는 어, 어도비보다 더 쉽고 빠르게 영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기술자가 아니더라도 이 소프트웨어의 숙련자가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축의 사용성 관점에서 또 살펴보면 키네마스터가 모바일 기반이기 때문에 키네마스터보다 더 간편하게 영상을 만들 수는 없겠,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웨인힐스벤처스, 웨인힐스벤처스는 어, 텍스트와 연관되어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지속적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더 풍성한 영상, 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이제 동부금융그룹의 어, 월간 보고서나 비엔케이 부산은행의 어, 경영공시보고서, 케이비 하나은행의 어, 비대면 금융서비스 관련 홍보물 등 다양한 영상 레퍼런스를 쌓아왔는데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영상 레퍼런스들이 저희 웨인힐스벤처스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네, 제 발표가 끝나고 혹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채널에 한번 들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주신 고객분들입니다. 온라인 출판사, 금융보험사, 제조유통사, 공공기관, 그리고 스타트업까지 다양한 분야에 계신 기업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주셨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로벌 대기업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같이 작은 스타트업이 이렇게 큰 기업을 신규 고객으로 유치할 수 있었던 거는 인공지능을 통한 비용 절감, 가격 경쟁력 덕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 되게 유명한 회사들의 로고가 많이 있는데요. 이 모든 기업들이 저희의 클라이언트자 파트너사이자 투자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육 개월 동안 이 파트너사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십억 원의 추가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점으로 이천이십 년 하반기 십이월에는 베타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인데요. 앞서 제가 서비스 시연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유아이 유엑스나 아니면 프론트 디자인 쪽으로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보이셨을 거예요. 이 부분들이 조금 고도화돼서 십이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해외 진출을, 어, 염두를 해서 이십팔억 원의 매출 달성을 위해서 또 달려나갈 예정입니다. 또 저희 서비스가 다양한 다국어 언어만 지원이 가능하다면 글로벌 아이템으로서도 충분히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웨인힐스벤처스 설립자 이수민 대표입니다. 어, 이수민 대표는 십 년 동안 미디어 산업에 종사했었고요. 최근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공지능이 좀 부각이 되면서 미디어와 인공지능이 유-, 융합된 지금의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저희는 이제 미디어와 인공지능이 융합된 새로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미디어 랩과 에이아이 엔지니어 팀이 양축으로 구성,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 가운데 알앤디 팀이 있습니다. 저희 알앤디 팀은 미디어와 그 인공지능 사이의 어떤 접합점, 교집합에서 어, 새로운 인사이트나 트렌드를 연구하고 분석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웨인힐스벤처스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